자살로 위장된 미스터리. 제니퍼 코빈 사건이 드러낸 어두운 과거. 2004년 12월 4일 아침, 조지아주 뷰포드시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33세의 제니퍼 코빈이 침대 위에서 쓰러진 채 발견되었고 옆에는 리볼버 권총이 놓여 있었습니다. 현장은 자살을 암시하는 듯했습니다. 술병, 이혼 서류, 그리고 머리 뒤에 박힌 총알. 그러나 이 죽음 뒤에 숨겨진 진실은 악몽보다도 더 끔찍했습니다. 제니퍼와 그녀의 남편인 치과의사 바트 코빈세은 8년간의 파란만장한 결혼 생활 끝에 별거 중이었습니다. 바트는 집, 양육권, 그리고 위자료를 두고 다투고 있었습니다. 운명의 그날 밤, 자정에서 새벽 3시 사이 제니퍼는 살해당했습니다. 7살 아들이 피 웅덩이 속에 쓰러진 엄마를 발견하고 공포에 질려 이웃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제니퍼의 가족은 그녀가 자살했을 리 없다고 단호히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했기에 삶을 포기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처음엔 자살로 추정했지만 부검 결과는 섬뜩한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총알의 궤적이 맞지 않고 총에 지문이 없었으며 제니퍼의 손에는 화약 흔적이 없었습니다. 이는 연출된 살인 사건이었습니다. 의심의 화살은 곧바로 바트에게 향했습니다. 폭력적인 성향을 가진 남편으로 그는 사건 3일 전 제니퍼의 일기장과 총을 훔쳐간 전력이 있었습니다. 바트는 형집에서 잤다고 주장했지만 아내의 사망 소식을 듣고 전화기를 떨어뜨리고 구토를 하는 이상한 반응을 보여 경찰의 의심을 샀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반전이 이어졌습니다. 14년 전 바트의 전 여자친구 돌리 헌도 똑같은 방식으로 사망했습니다. 옆에 놓인 총, 머리 뒤에 총알, 두 건의 죽음, 한 명의 용의자. 바트 코빈은 이중적인 살인마일까요? 경찰은 그의 과거를 파헤쳤고 어두운 비밀들이 하나둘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실제 사건을 더 알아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